말씀 로마서 6장 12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247쪽입니다. 로마서 6장 12절에서 14절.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12절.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성경에는 두 종류의 옷이 등장을 합니다. 속옷과 겉옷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속옷을 달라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겉옷과 속옷을 다 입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입고 계셨던 속옷은 통째로 된 것입니다. 속옷은 통째로 된 것으로 구약에서는 제사장들이 입었던 반포 속옷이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속옷은 그 당시 중상류 귀족들만 입었습니다. 그 속옷을 예수님께서 입고 계셨지요. 이음새가 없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가린다고 하는 의미에서 호지 않는 속옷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제사장들은 평소에는 겉옷을 입고 다니시질 않아요. 그 호지 않는 속옷만 입고 다닙니다. 그런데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대속죄일 날 그 옷을 그 위에 챙겨 입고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죄사함, 전체 죄사함을 끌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속옷은 제사장의 옷입니다. 출애굽기 28장 39절에 보니까 너는 가는 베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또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라, 그렇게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반포 속옷은 제사장들과 옛 성전으로 대표되는 율법을 가리키는 거예요. 반포 속옷은 흐리지 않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 옷은 뭘 가르친다고요?
뭘 가르쳐? 방금 이야기했는데 잊어버렸죠. 율법을 가리킨단 말이에요. 율법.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두 벌 옷을 가지지 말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말은 여기에 쓰인 두 벌 속옷이란 두 키토토스란 말이에요. 키토나스란 말이에요. 너희들이 지금 내가 진리를 전하라고 보내는데 속옷만 두 벌 가져가면 안 돼. 겉옷도 가져가야 돼. 라고 의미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속옷과 겉옷이 누구에게 어떤 모양으로 주어졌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면은 요한계시록 19장에 보면은 겉옷은 네 깃으로 나누어 가진 그 요한복음 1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렸을 때에 그 겉옷은 네 깃으로 나누어 가집니다. 병사들이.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겉옷입니다. 네 깃을 가진다라는 것. 그러면은 소매하고 뭐 이런 잘라가 가는 걸까요? 어떻게 이렇게 네 깃으로 나누어 가질까요? 유대인들의 겉옷에는 술이 있습니다. 요 옷에 술, 또 뒤에 술, 여기에 네 개가 술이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 임금이 잘 때에 무엇을 끊었습니까? 겉옷을 끊었다 그랬죠. 겉옷에게는 술, 그 술이 달린 네 개 술 중에 하나를 끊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겉옷은 뭘 나누었더라? 겉옷에 달려있는 무엇을? 술을 달렸더라. 마시는 술 아닙니다. 술, 주렁주렁 달려있는 그 숯을 끊었는 거예요. 숯을. 그래서 끊고, 그 다음에는 속옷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통으로 되어 있으니까 제비를 뽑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시편 22편 18절 말씀 그대로 예언이 되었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의 겉옷을 예수 죽인 자들이 네 조각으로 나누어 가집니다. 그렇게 되면 율법인 속옷이 그들에게 찢어지고 나누어진 책이 아니라 사랑으로 하나 이어져야 된다는 말씀이지요. 그 겉옷을 취하여 그 십자가 먼지를 진리를 취하여 그 네 부분으로 그들 안에 각각 지체로 되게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율법인 속옷이 그들에게는 찢어지고 나누어진 책이 아니라 사랑으로 하나로 이어져야 된다는, 물론 겉은 나누어 가졌지만 속옷은 율법을 의미하니까 율법이 찢어지고 또 율법이 나누어지는 책이 아니라는 얘기죠. 사랑으로 하나로 이어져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속옷은 나누지 않고 통째로 하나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면 성도들이 입을 흰 옷도 전부 겉옷, 히마타오입니다. 성도들이 입을 겉옷, 히마타오, 겉옷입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눈이 부신 휘황찬란한 그 옷도 역시 겉옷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그것이요. 그거 지키는 것은 진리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겉옷을 지켜라는 이 말은 진리의 말씀을 놓치면 안 된다. 진리의 말씀을 잘 깨달아야 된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게 되면은 그 율법의 속옷을 갖고, 다시 말하면 성경을 갖고 성경을 이해하고 성경을 공부하는데 결국 그것도 다 지켜내지 못하고 진리도 발견하지 못할 때 그들에게 준 것도 빼앗기리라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속옷을 주고 그것으로 예수라는 진리를 이해하라고 줬는데, 율법을 그들에게 진리를 이해하라고 줬는데 그거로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 그거 뺏긴다라는 말씀이에요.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진리 속옷을 줬는데 이 속옷을 가지고 뭘 깨달라고, 그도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라고 줬는데 그 깨닫지 못하면 그 속옷까지 뺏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옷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율법을 받았지요. 그리고 그 율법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말씀을 깨달았느냐? 깨달았지 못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님은 그 율법까지, 하나님의 그 율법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그 속옷까지 뺏어버리는 거예요. 그들은 그들의 의미대로 그들의 생각대로 지켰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율법을 줌으로 통하여서 내가 이 율법을 지킴으로 통하여 구원받게 됐다라, 구원받는다라는 그런 어떤 의미 속에서 진리를 참되게 깨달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다 뺏어버린 거예요. 마태복음 14장 48절에서 52절 말씀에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다가 이제는 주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붙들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붙들다라는 말은 헬라말로 크라테오, 붙들다, 지니다, 취하다라는 말이에요. 사람들이 진리로 예수를 붙들지 않고 붙잡지 않고 검과 뭉치를 죽이려고 붙들어 왔단 말이에요. 붙들려고 왔단 말입니다. 잡으려고 왔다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율법은 진리를 박살내기 위해 붙들지, 진리가 되기 위해 붙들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율법은 진리를 박살내기 원하는 거예요. 율법을 결단코 율법이 진리가 되기 위해 붙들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정하고 더럽고 무서운 것으로 여겨 다 도망간 것이지요. 신명기 21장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뭘 받았더라? 저주받았더라. 그들은 말이에요, 저주받기 싫어가 그거 보기 싫어 십자가에 부정하고 더럽고 무서운 것으로 여겨 제자들이 다 도망간 거예요.
무서워서 도망갈 수도 있었지만 부정이란 말이에요. 저주란 말이에요. 그게 무서워서 도망간 거예요. 참으로 제자들도 역시 예수님을 금과 뭉치로 잡으려 온 자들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무리 속에 한 청년이 등장합니다. 그 한 청년이 뭐 헬라 말로 보니까 네아니스커스란 이 말은 단수로 사용할 때는 청년, 복수로 사용할 때는 우리란 말이에요. 우리 역시 제자들과 또 혹은 벌거벗고 도망가는 자와 똑같다라는 얘기죠. 이 청년이 벌거벗고 도망간 게 뭘 두르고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벳호디불이었습니다. 헬라말로 신돈이라는 것이죠. 이 벳호디불은 제사장의 옷, 속옷을 만드는데 고운 삼베입니다. 쉽게 말해서 속옷입니다. 예수를 진리로 알지 못한 자들에게는 이미 준 그것도 벗겨버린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6장 15절 보면은 창세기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어 서로 숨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 잎사귀로 가짜 진리 띠로 그들을 가렸다 그랬지요. 하나님께서는 그거 벗기시고 진리 띠로 전신갑주를 입어. 그 너 띠는 거 그거 벗어버려. 그리고 전신갑주의 띠를 띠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계시록에서 똑같이 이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창세기에 있는 그 얘기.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 나무로 무화과 잎으로 허리띠를 띈 것처럼, 허리띠를 만드는 것처럼 계시록에 그거 벗어라, 그거 벗어라 라고 주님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짜 진리 띠 그거 벗어. 그 옷 입기 벌거벗고 도망가지 않도록 그거 지켜라. 너 속옷 가짜 진리 띠지? 그거 벗겨 도망가지 않도록 잘 지켜 그 속옷을. 주님은 이게 바로 우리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진리의 말씀에 끝까지 묶여서 사는 자들, 그들은 목숨 걸고 그 진리의 겉옷을 지키는 거예요. 그 겉옷은 속옷이 무엇인지 알때, 그 겉옷은 진리의 말씀은 속옷, 율법인 것을 알 때에 그 속옷 위에 덧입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계시록에서 무슨 옷을 입는다? 겉옷을 입는다는 얘기예요. 율법이 어떠한 것인가를 알 때에 율법은 지킴으로 우리에게 준 것이 아니라 이 율법의 말씀으로 통하여서 누구에게로 점점 가까이 가라?
주님께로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라. 주님께로 가까이 하기 위해서 준 것이지 그거 결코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지키는 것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것을 알고 깨달을 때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무엇을 입는다? 무슨 옷을 입는다?
전신갑주 겉옷을 입는
겉옷을 입는 거예요. 겉옷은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진리란 말이에요.
진리.
그래서 겉옷은 속에 이 속옷이 무엇인가 할 때에 우리 성도 그 속옷 위에 덧입게 되는 것이 바로 진리의 말씀, 겉옷이다라는 얘기예요.
진리.
그래서 로마서 13장 14절에 보면 그리스도로 옷 입고 율법주의 안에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리스도가 우리의 겉옷입니다. 목숨 걸고 지켜야 할 겉옷입니다. 그걸 지키지 못하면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겉옷 진리의 말씀을 목숨 걸고 지켜야 합니다. 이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목숨 걸고 지켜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육신의 일을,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다 역시 희생제사라는 단어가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에서 천상의 예수께서 입으신 그 세마포와 복음서에서 제자들이 만들어 입은 세마포와 다른 거예요. 요한계시록 15장 6절 말씀에 보면 세마포가 나옵니다. 헬라말로 리론이란 이 말은요, 겉옷을 만들 때 쓰는 삼베예요. 겉옷. 그리고 신돈이란 말은 속옷을 만들 때 쓰는 삼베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걸 은혜로 해석해내지 못하면은 속옷이 겉옷이 되지 않으면은 가진 것마저 뺏기고 슬피 울며 이를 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4장 21절에 보면 덕분은 성소 안에 등대에 대접을 하나씩 하나씩 놓아놓습니다. 이 성소 안에 이렇게 등잔을 놓고 그게 덮풀을 하나씩 하나씩 내어놓습니다. 계시록에서 네 가지 막대가 되면은 이 대접 쏟아 버릴 거야 할 때 그 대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시록에 보면은 세 가지 재앙이 나오지요. 첫째는 어떤 재앙? 인재앙. 두 번째는 8장 9장 나팔재앙. 세 번째로는 16장에 나오는 대접재앙입니다. 그 대접재앙이 어딨냐? 성소에 있는 그 불입니다. 그 대접, 불을 달고 있는 그 대접을 쏟아버린다는 말씀입니다. 쏟아면 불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때 끝나는 거지. 그러나 하나님 성소에 불을 갖다가 계속 켜라 그랬어요? 끄라 그랬어요? 계속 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대접의 불을 땅에 쏟아버리면 대접의 불이 꺼져요, 안 꺼져요? 꺼지는 거예요. 성소에 있는 대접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꺼지면 끝나는 거예요. 꺼지면 세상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있을 때는 꺼져가는 등불도 하나님은 뭐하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으로 구원을 받으면 끝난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걸 누가 말 안 해주겠느냐? 그거 말 안 해주면 안 되지. 누가 두겠냐는 얘기. 그래서 마가복음 4장 23절과 24절 말씀에 보면 왜 밝혀주고 들려줬는지, 뭘 듣고 있는지를 모르고 그냥 엉뚱한 것 듣고 있다가 그것까지 뺏긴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무엇을 들어야 하며 무엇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지도 모를 때에, 엉뚱한 것을 듣고 있을 때에 그것까지, 뭐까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것까지 뺏겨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것입니다. 그게 벌거벗음이고, 말씀이 없는 게 굶주림이라면은, 여러분 구제는 헐벗은 자 입히고 굶주린 자에게 먹이는 게 그게 구제 아니에요?
헐벗은 자 뭐하고 입혀주고, 그 다음에 굶주린 자 뭐 해주고? 먹을 거 주는 것. 그게 우리가 구제입니다. 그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구제는 어떨까요? 우리도 불쌍한 사람에게 먹지 못한 사람에게 먹여주고 또 헐벗은 사람에게 입혀주는 게 우리 기독교의 구제입니까? 그것도 물론 그것도 구제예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있어요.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구제하라? 우리 성경에서는 누구를 구제하라 그랬어요? 고아와 과부라 그랬죠? 고아와 과부, 고아는 어떤 자예요? 부모가 없는 자. 과부는 신랑이 없는 자. 그러면은 우리 사람들 가운데서 진정한 부모가 될 사람, 진정한 신랑이 될 사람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 신랑이에요. 참된 부모는 누구예요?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구제하라. 그럴 때는 누구를 구제하라? 신부와 또 고아와 과부를 구제하라. 이 말은 뭘 말하고 있어요? 참된 신랑을, 참된 부모를 그들에게 주는 거예요.
신랑.
그 주는 것이 뭡니까? 알게 하는 거예요. 그 알게 하는 게 뭐를 한다는 말이에요. 그들에게 뭘 해라?
진리. 진리를 전하라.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얘기예요.
아멘.
우리 기독교의 구원, 고아와 과부, 고아에게는 참된 부모를 알게 해주는 것, 또 과부는 참된 신랑을 알게 해주는 것, 그게 구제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굶주린 자에게 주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헐벗은 자에게 옷 입히는 것도 괜찮습니다. 구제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구제는 그들에게는 참된 부모가 누구인지, 그들에게 참된 신랑이 누구인지를 말씀으로 통해서 가르칠 때 그게 진정한 기독교인들이 구제라는 거예요.
아멘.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돼요.
아멘.
진리를 전하여 그들에게 겉옷을 입혀주고 하늘의 생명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어 먹이는 것들을 성경은 구제라는 거예요. 구제. 말씀으로 먹이는 거예요. 성경에서 불쌍한 자 구제 대상을 고아 과부라 했듯이 아버지 없는 자, 신랑이 없는 자, 그들에게 아버지와 신랑을 소개시켜주는 게 구제예요. 그게 우리가 섬김입니다. 그게 우리 성도들의 섬김이에요. 우리 성도들의 섬김의 대상은 누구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섬김의 대상은 누구예요?
이유.
어? 우리 이웃들이지요. 사람들이지요. 밖에 있는 이웃도 있지요. 절대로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의 뭐가 대상이 아니다. 섬김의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말씀이에요.
웃기는 거예요. 섬김의 대상은 뭐야? 우리 이웃들이에요. 우리 이웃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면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이 아직까지 주님을 알지, 아직까지 참된 신랑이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직까지 참된 부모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진정한 구제는 말씀으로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 참된 신랑 예수 그리스도 신랑을 소개시켜주는 것. 그게 우리 성도들이 구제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한번 보세요. 그래서 고아와 과부가 대표로 나온 것이지 불쌍한 사람들이 비단 그들밖에 없겠습니까? 신랑이 있고 신부가 있고 부모가 있어도 얼마나 불쌍한 아이들이 많으며 얼마나 신부가 많습니까? 그 신부는 육신적인 신랑이죠. 육신적인 부모란 말이에요. 그들로 통해서 얼마나 괴롭당하는 애들이 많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운 마음들이 많습니까? 있어도 고통스럽고 있어도 괴로울 때가 많단 말입니다. 성경은 전부 진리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기에 단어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습니다. 야고보서와 계시록에 나오는 그 벌거벗음의 상태, 너희를 벌거벗지 않게 옷 잘 지켜라 해서 그 벌거벗음이란 단어가 야고보에서 나옵니다. 야고보서에 헐벗다 이 말은 겉옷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겉옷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겉옷 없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진리의 말씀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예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러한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뭘 주라는 것인가? 말씀을 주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말씀을 안 주고 엉뚱한 얘기한다면, 그리고 평안하세요. 배부를 겁니다. 잘 될 겁니다. 그러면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런 믿음을 뭐라 그러세요? 야고보서는 배부를 겁니다. 잘 될 겁니다. 또 형통할 겁니다. 그러면 그 믿음이 무슨 믿음이라 그래서 야고보서는 죽은 믿음이라 그런 거예요. 죽은 믿음. 그러면 죽은 믿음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행함이 있는 믿음은 뭐지요? 행함이 있는 믿음은 뭡니까? 그들에게 뭐 하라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 행함이 있는 믿음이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행동으로 하면은 그냥 열심으로 하면은 산믿음이요. 안 하면은 죽은 믿음이다. 우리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죽은 믿음이 어떤 믿음? 복음은 없고 진리의 말씀은 없고 그냥 평안해라. 네 잘 될 것이다. 너 배부를 것이다. 복음이 그 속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무슨 믿음? 죽은 믿음인 거예요.
비록 내가 그들에게 입을 옷은 주지를 못하고 또 먹을 음식은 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복음을 증거합니다. 너희들이 참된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다. 너의 참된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이거 증거하면 무슨 믿음? 산믿음이단 말이에요. 산믿음. 그게 산믿음이에요. 일 많이 한다고 그게 산믿음이고 일 안 한다고 죽은 믿음. 그건 아니다라는 얘기. 말씀을 들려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의 구제와 봉사와 섬김의 직분으로 꼽힌 일곱 집사의 구제와 섬김은 말씀을 전하다가 순교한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일곱 집사 대표가 스데반입니다. 그리고 빌립입니다. 그 스데반 집사 한 사람이 설교하면 전부 다 구약의 얘기예요. 창세기부터 시작을 해서 전부 다 구약의 얘기를 스데반 집사가 설교를 합니다. 그 진리를 닮아 설명하고 결국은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 순교합니다. 자, 그런데 빌립은 이사야서를 신약으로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풀려납니다. 에디오피아 사람이 3000km 밖에서 예루살렘의 절기를 지킨다고 희생제사 드리러 온 걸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빌립을 보냅니다. 그 깜짝하세요. 빌립을 보내요. 가서 그가 뭔지 얘기해줘. 그 얘기했더니 기뻐갔더라 그럽니다. 우리의 가능성과 자원이 다 멸해져서 우리의 가능성, 우리의 지식, 또 우리의 자원이 다 멸해져서 우리가 죽어야 그제야 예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됩니다. 그게 예수 믿는 겁니다. 무조건 예수 믿으라 하면 그 예수는 또 다른 우상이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가서 예수 믿으라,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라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예수 믿으면 뭐 받으라 그래요? 복 받으라 그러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만사가 형통된다, 잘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복을 진리를 모르는 사람은 예수 믿음으로 통하여 내가 잘 될 것이다. 예수 믿음으로 형통하다. 예수 믿으면 병도 고쳐진다. 그러니까 이렇게 알고 있는 예수는 또 다른 우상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예수 믿어 복 많이 받아요. 물론 복은 세상적인 것 아니죠. 복 받아요. 무슨 복? 영생이 우리에게 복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알게 해줘야 돼요. 영원살. 여러분 영원이가 영원일까? 우리가 사는 것.
영원.
영원이의 영원일까?
영원에서.
이걸 어디에 가르쳐줄게요. 성경공부 때 여러분들 가르쳐줄게요. 영원인지 영원인지. 그럼 내가 물을 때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식하고는 어떻다? 다르다는 거죠. 그걸 오후 시간 때 해야죠. 그래서 내가 우상이 또 다른 우상이 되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벨을 죽여야 스스로 부활할 수가 있습니다.
아벨은 무능입니다. 죽습니다. 셋은 뭐냐? 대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벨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통하여서 누가 살아나? 누가 셋이 돼서? 우리 자신이 셋이 된 거예요. 부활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나로 진리로 죽어야 한다는 거지요. 그리고 그게 뭔지 알게 되면 그래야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 모두가 살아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죽어야 죽어야 산다 하는 게 하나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면 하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 말은 누가 하나님 밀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밀알이 되어 땅에 썩어질 그런 존재도 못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에 떨어져 썩어 많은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 진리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죽어야 산다는 게 모든 철학과 종교 구별 없이 다 얘기하고 있잖아요. 철학도 우리가 죽어야 한다. 종교도 죽어야 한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로 결론 짓지 못하고 계속 헤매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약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부 그걸 설명하라고 하는데 그걸 못 알아먹는 거예요. 신약의 말씀을 얘기하는데 못 알아먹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는 여기서 진리를 깨닫습니다. 여기서 죽고 여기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영원으로 들어간다. 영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움직임이 없는 진리 그것으로 존재할 때에 영원하지 않는 거예요. 성경은요, 영원이라는 어떤 개념은 또한 없습니다. 영원이라는 것은 움직임이 없는 거지. 하나님께서 그걸로 그대로 산 것. 그런 우리는 여전히 무화과 잎사귀로 가짜띠, 가짜 갑옷, 금방 없어질 그것으로 나는 전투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그렇게 갑옷을 만들어 너스레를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화과나무 잎으로 뭘 만들었어요? 치마로 만들었어요. 그 치마가 뭐라 그랬어요? 치마예요? 띠라 그랬어요. 띠라 그랬어요. 가짜 띠. 그러면서 나는 갑옷을 입어서 가짜 띠를 띠고 너스레를 떨고 있고, 그 조금만 있으면 어떻게 될 거고 푸수수 말라 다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갑옷을 입어 너스레를 떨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진리가 이해되어 참진리의 갑옷이 우리 몸에 입혀져야 합니다.
아멘.
그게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입을 옷이다라는 사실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은혜의 겉옷을 입은 자입니다. 내 힘으로 입을 수가 없어요. 이 율법을 깨달을 때에, 나는 죄인인 것을 깨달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은혜의 겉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은혜의 겉옷이 뭐라고요? 뭐라고 그랬어요? 진리의 말씀이에요. 이 진리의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힘으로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은혜의 이 띠, 이 겉옷의 띠를 잘 두르시고 이 세상을 승리하며 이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 그들 눈에는 어설프게 보이고 그들 눈에는 우리가 패배자인 것처럼 보여도 그게 바로 승리이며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참 행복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진리의 띠를 잘 띄어 이건 빼앗기지 않도록 혼선을 다하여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말씀 깊이 깨달아갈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으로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하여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과 주의 평강과 주의 기쁨으로 아버지 이 말씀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이 말씀 꼭 부여잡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겉옷의 띠를 잘 주님 앞에 서는 것까지 잘 띄어 이렇게 굳게 해서 이 세상을 승리하며 이 세상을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삶에 휩쓸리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어져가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자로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420장 찬송을 우리 함께합니다.